안녕하세요. 동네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박상우입니다. 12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기온이 다시 영하로 뚝 떨어졌는데요. 내일부터 본격 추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동방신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아주경제는 오늘의 일면 톱으로 이 기사를 실었네요. 세계 차업계 중국 떠나자 새 터전 찾는 K부품사. 자동차 산업 관련 기사 같은데 중국을 떠난다고 합니다. 무슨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글로벌 완성차 브랜드의 중국 탈출이 이어지면서 국내 부품사들도 공급망 재정비 등 대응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이 전기차 중심으로 바뀌고 있는 데다 미중 관세 전쟁으로 중국의 이점이 사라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1일 업계에 따르면 자동차 휠베어링 제조업체인 A사는 올해 초 중국 장쑤성 공장 설비 일부를 국내 경주로 이전했습니다. A사는 지난 2003년 중국에 진출해서 현대, 벤츠, 포드 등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전동화되면서 그 속도에 적응하지 못하고 공장 절반을 처분한 것인데요. A사를 비롯해서 다수의 부품사들은 베트남, 인도, 멕시코 등 남반구 신흥 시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중국 시장이 전기차, 자율주행, 스마트카 등 전동화 시장으로 재편될수록 한국 부품사 강점이던 내연기관 제조 경쟁력은 약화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미국 기업들이 중국 부품 사용을 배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GM은 협력사들에게 중국산 원자재 부품 사용 감축을 지시했고, 테슬라도 오는 2027년까지 미국 내 생산 모델의 경우 중국산 부품을 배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런 기사였는데요. 기사 내용이 좀 어려운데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전동화, 그러니까 전기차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내연기관의 강점이 있는 국내 부품 기업들이 경쟁력을 잃고 있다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때문에 중국에서 생산된 부품들이 경쟁력을 잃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큰 중국 시장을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향후 어떤 전략으로 중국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네, 일면 톱은 자동차 관련 기사였고요. 두 번째 기사는 요즘 가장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이죠.
쿠팡 관련 기사입니다. 쿠팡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 이제는 화가 난 고객들이 직접 집단행동에 나선 것 같습니다. 이런 제목이네요. 집단소송 움직임 확산, 오픈 채팅방, 카페 가입자 수 20만 명 돌파. 야, 바로 기사 읽어보겠습니다. 네. 1일 업계에 따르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과 네이버 카페 등에는 쿠팡 개인정보 유출 피해자 모임이 잇따라 개설되고 있습니다. 앞서 쿠팡은 3천만 명이 넘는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유출시키고도 5개월 만에 수습에 나서면서 국민들을 뿔이나게 만들었죠. 쿠팡 소송 관련 카카오 오픈 채팅방은 하루 만에 입장 한도인 3천 명에 도달했습니다. 방이 꽉 차지자 제2, 제3 모임방까지 추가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체 소송 카페 가입자 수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는 쿠팡을 상대로 한 집단 소송 카페가 여럿 개설됐으며 회원 수가 가장 많은 카페는 어제 오후 3시 기준 7만 7천 명을 돌파했다고 하네요. 관련 카페를 합산하면 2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쿠팡은 결제 정보, 계정 비밀번호 등은 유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으나 일각에선 금융인증서 피해가 있었다는 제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불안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자, 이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최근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대기업들이 사태에 가까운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일으키고 있죠. KT와 SKT 사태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쿠팡이 또 한 번 대형 사고를 일으켰는데 국민적 분노가 누적되면서 집단 행동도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KT는 1인당 30만 원을 보상하라고 분조위에서 결정했는데 합산하면 총 7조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SKT는 조정안을 거부했죠. 쿠팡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수습해 나갈지 매의 눈으로 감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동방신기 기사 보시죠. 저희 마지막 기사는 네, 해외 뉴스인데요. 자, 이 뉴스는 아마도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깜짝 놀라실 만한 기사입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트럼프 차기 연준 의장 결정했다. 저금리 충성파 해싯 유력. 야, 드디어 미국 연준 의장이 바뀌나 봅니다. 아시다시피 제롬 파월 의장이 금리를 너무 안 내려서 투자자들이 발을 동동 굴렸었죠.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clears throat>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곧 차기 연준 의장을 발표하는데 케빈 해싯 백악관 NEC 위원장이 유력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해싯 위원장을 금리 인하 지지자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30일 블룸버그는 해싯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기준금리 인하 의지를 실현할 적임자로 여겨진다고 보도했습니다. 해싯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고관세 저금리 정책을 일관되게 옹호해온 인물로 제롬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소극적이라는 이유로 교체 가능성이 제기된 시점부터 꾸준히 유력 후보로 언급됐었죠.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예상을 벗어난 인사를 단행하는 사례가 종종 있었던 만큼 공식 발표가 있을 때까지 지켜봐야 한다고 외신들은 짚었네요. 자, 이런 내용의 기사였는데 <clears throat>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말을 할 때마다 세계 증시가 출렁였죠. 그만큼 미국 기준금리가 세계 경제에 끼치는 영향이 크다는 건데 파월 의장이 나쁜 마음으로 금리를 인하를 안 한 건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동네방네, 저희 프로그램 이름처럼 동네방네 관세 폭탄을 터뜨리고 다니니까 미국 물가가 높아졌죠. 그래서 파월 의장은 금리를 내리고 싶어도 못 내린 측면도 분명 있습니다. 아무튼 새 연준 의장은 파월 의장과는 다르게 고관세 저금리 정책을 지지한다고 하는데 기대도 되지만 이상하게 걱정도 함께 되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동방신기는 세 개의 기사를 다뤄봤고요. 벌써 12월 2일입니다. 화요일인데요. 모두들 힘찬 화요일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